어디 보자. 요새 뭐 괜찮은 게임 좀 없나? 엥? 뭐야 이건? 듀엣 나이트 어비스? 일단 그래픽이나 캐릭터 디자인은 예쁘긴 한데 뭐야, 마침 특별방송도 하네? 한번 볼까? 아니, 프로듀서를 납치하고 뺨 때리는 것도 모자라 라면까지 부어버린다고? 얘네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에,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영래기님. 이번에 저희 특별방송 보셨던데 혹시 광고 해보시지 않을래요?
와, <laughs> 그거 진짜 병신 같은 생각이네요. <laughs> 당연합시다. 이야, 이게 얼마만에 맛보는 스토리 맛집이냐! 듀엣 나이트 어비스는 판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다차원 액션 bi dual 판타지 RPG로 현재 2차 closed beta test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역시나 가장 먼저 눈에 띄었던 건 씹덕 감성 풀풀 풍기는 애니메이션풍의 고퀄리티 그래픽이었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그래픽을 기반으로 농빵 가리지 않고 하나같이 기깔나게 뽑힌 캐릭터 디자인은 제 마음에 불을 지피기에 충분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제 취향을 제대로 저격했던 게 바로 스토리였죠. 요새 나오는 서브컬처 게임들 중에 뭔 소린지 모를 고유명사를 남발에 대서 몰입이 전혀 안 되거나 아예 스토리를 너무 단순하고 뻔하게 만들어서 스킵 버튼부터 찾게 되는 것들이 종종 있잖아요. 그런데 듀엣 나이트 어비스는 스킵 버튼 생각이 전혀 나지 않을 정도로 스토리가 흥미진진했습니다. 듀엣 나이트 어비스는 아트라시아 대륙을 배경으로 다양한 세력 속 숨겨진 압류와 권력투쟁, 인간과 운명의 대결, 전쟁의 잔혹함, 그리고 인간성의 빛등과 같이 제법 무겁고 슬픈 주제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스토리 내내 성우분들의 뛰어난 연기를 풀더빙과 함께 애잔하거나 웅장한 관현악곡이 귀를 가득 메워주고 중간중간 나오는 컷신들 역시 고퀄리티의 그래픽과 더불어 연출까지 뛰어나서 정말 보고 듣는 맛 하나는 일품이었습니다. 물론 중국 게임 특유의 고유명사들이 좀 등장하긴 하지만 표제어 열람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언제든 특정 단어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고유명사로 인해 스토리 몰입감이 떨어지는 경우는 없었죠. 여기에 더해 스토리의 몰입감을 더해주는 성향 시스템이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스토리 진행 도중 선택지가 주어지고 어떤 선택지를 고르느냐에 따라 실리, 도덕, 지혜, 공감, 혼돈까지 총 5개의 성향 중 하나가 증가하고 이에 따라 캐릭터의 대사나 NPC의 반응이 달라지거나 아예 자신의 성향에 따라 주사위 판정을 굴려 NPC와의 상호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듀엣 나이트 어비스가 다른 서브컬처 게임들과 차별화되는 또 한 가지, 바로 듀얼 주인공 체제로 스토리가 진행된다는 점인데요. 서로 평행하면서도 교차하는 스토리를 통해 각 주인공들의 서사가 얽히고 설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까 하는 기대감을 갖게 만들었죠. 아, 이 스토리가 진짜 맛돌이인데 스포일러라서 얘기를 할 수가 없네. 간단하고 스타일리시한 액션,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액션 게임하면 역시나 전투가 무엇보다 재미있어야 하겠죠. 듀엣 나이트 어비스의 전투는 기본적으로 좌클릭과 우클릭 그리고 QE까지 총 4가지를 이용해 공격을 하거나 스페이스바로 점프를, 쉬프트 키로는 회피를, 그리고 컨트롤 키로는 슬라이딩을 할 수 있기에 조작키가 간단한 편에 속하는데요. 이러면 얼핏 보기에 너무 단순한 것 아닌가 싶겠지만 이걸 능숙하게 조합하여 조작하다 보면 상당히 빠른 템포로 화려한 전투가 펼쳐집니다. 우선 모든 캐릭터는 근거리 공격은 물론 총기나 활을 이용한 원거리 공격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무기를 자유롭게 교체하며 유연하게 전투를 즐길 수 있죠. 여기에 E와 Q키를 이용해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 각 스킬들은 쿨 타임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자원 게이지만 충분하다면 키를 마구 날리며 말 그대로 적들을 쓸어버리는 손맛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적을 공격하다 보면 콤보가 쌓이고 콤보가 충분히 쌓였을 때 좌클릭을 꾹 누르는 식으로 강한 공격을 날리면 그만큼 데미지가 증폭된다거나 특정 보스전에서는 약점 부위를 정확하게 원거리로 타격해 기믹을 캔슬시킬 수도 있고 보스를 그로기 상태로 만들어 강력한 공격을 날리는 등 몇 안 되는 조작키로도 제법 다양한 액션을 즐길 수 있죠. 여기에 더해 spiral 점프라는 액션도 존재하는데요. 컨트롤 키로 슬라이딩을 한 뒤 스페이스바로 점프를 하면 빠르게 날아갈 수 있어 적들 사이를 누비며 공중사격이나 낙하 공격을 가하는 등 정신없이 전투를 펼칠 수도 있고 먼 거리를 이동하거나 필드 곳곳을 탐색할 때도 상당히 유용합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점을 꼽자면 spiral 점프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건 좋은데 정작 이 때문인지 캐릭터의 달리기 액션이 아예 존재하질 않더라고요. 덕분에 실내를 돌아다니거나 좀 편하게 방향키 딸깍으로 이동하고 싶을 때는 캐릭터가 걸어다니고 있어서 진짜 답답해 죽는 줄 알았다니까. 확정 확률! 이거 진짜예요? 그런데 이런 게임 좀 해봤다 하는 분들이라면 콘텐츠, 그 중에서도 최종 콘텐츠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노가다에 대한 걱정도 드실 텐데요. 보통 이러한 노가다 콘텐츠의 경우 뜨는 옵션이 랜덤인 것은 물론 그 수치마저 랜덤이기 때문에 일명 종결 옵션을 얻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죠. 물론 듀엣 나이트 어비스에도 그러한 노가다 콘텐츠를 통해 캐릭터나 무기 등에 장착할 수 있는 악마의 쐐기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 악마의 쐐기는 척 보기에도 굉장히 강력한 효과들을 가지고 있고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자신만의 악마의 쐐기 조합을 짜면 캐릭터가 강해지는 것은 물론 자신만의 전투 방식을 구축할 수 있는데요. 당연히 콘텐츠에서 나오는 악마의 쐐기의 옵션은 랜덤이지만 획득할 때든 레벨업할 때든 그 수치는 랜덤이 아닌 확정이기 때문에 랜덤 옵션에서 오는 스트레스나 피로도가 적어 육성에 대한 부담이 크게 감소하죠. 한편 수집형 요소가 있는 서브컬처 게임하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게 하나 있죠. 바로 BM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2차 closed beta test이다 보니 모든 BM이 나온 것은 아니지만 역시나 수집형 서브컬처 게임답게 캐릭터와 무기 뽑기가 주요 BM입니다. 5성 캐릭터 확률은 기본 0.6%에 종합 확률 1.6%, 5성 무기 확률은 기본 0.8%에 종합 확률 1.87%이며 천장은 각각 90회, 무기는 80회가 천장으로 다른 수집형 게임들과 비슷한 수준이긴 합니다만 캐릭터의 경우 운명 추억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첫 천장에 한해 픽업 캐릭터를 100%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으며 픽업 무기는 항상 확정 획득이 가능하죠. 심지어 무기의 경우에는 각종 콘텐츠를 즐기다 보면 얻을 수 있는 재료로 뽑기로 얻을 수 있는 5성 픽업 무기를 포함해 모든 무기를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파격적인 BM을 가지고 있다 할 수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데카베어 프로듀서는 자신도 다른 서브컬처 게임을 하는데 기껏 열심히 재화를 모으거나 구매해서 뽑기를 했더니 원하는 캐릭터가 나오지 않으면 굉장히 실망스러웠다며 유저분들이 캐릭터를 얻는 것 자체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길 바라는 마음에 이러한 BM을 설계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치며 자, 이렇게 듀엣 나이트 어비스의 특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무리 광고라지만 깔 건 좀 까고 가야겠죠. 개인적으로는 그래픽도 마음에 들고 스토리 내내 컷신과 같은 연출로 몰입감도 높지만 아무래도 제가 리뷰를 위해 별도의 빌드를 제공받아 진행해서 그런 건지 컷신이 아닌 대화 장면에서는 캐릭터들의 입모양이나 표정 변화 등이 아직 미완성인 건지 대사와 맞질 않거나 부자연스러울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여기에 중간중간 갑자기 튀어나오는 중국어라던가 캐릭터의 대사와 자막이 맞지 않는 부분, 배경이 하얀색인데도 자막도 하얀색이라 보이지 않는 등 세세하게 살펴보면 아쉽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죠. 하지만 이러한 단점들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다음 테스트 때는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진행된 특별방송 루나 토크쇼를 살펴보면 지난 1차 테스트 이후 유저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조명 레이어 배치부터 시작해 재질의 질감 표현, 모델 디테일과 성능 간 균형, 환경 이펙트 등 그래픽과 관련된 게임 내 거의 모든 장면을 개선한다거나 스토리 개선, 몬스터 리스폰 빈도 및 밀도 향상, 콘텐츠 및 파밍 시간 단축, 최적화 개선 등 지적받은 부분들을 개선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여러 서브컬처 게임을 동시에 즐기는 게이머들의 취향을 잘 알고 있다며 유저분들의 플레이 시간을 줄여서 그에 따른 부담감을 줄이겠다고도 전했고요. 이렇게 1차 테스트에서 받은 피드백을 2차 테스트에서 수용한 모습을 보여줬으니 당연히 이번 2차 테스트에서 받은 피드백도 잘 수용해주겠죠. 현재는 물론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듀엣 나이트 어비스! 만약 고퀄리티의 그래픽과 뛰어난 캐릭터 디자인, 몰입감 높은 스토리, 그리고 간단한 조작으로도 빠르고 화려한 액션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듀엣 나이트 어비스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 리뷰 영래기였습니다.